안녕하세요. 패션 유튜버 김세훈입니다. 오늘은 제가 좋아하는 데님 브랜드인 페이탈리즘 바지 세 개 추천해 드리려고 해요. 이번에 새로 나온 튀르키예 라인의 제품들도 있으니 끝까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먼저 페이탈리즘은 현재 국내 대표 데님 브랜드로 한국 모델이 동행하여 동양인 체형에 맞는 데님 제품들을 주로 만드는 브랜드예요. 저는 핏별로 다양하게 제품을 갖고 있을 정도로 다양한 스타일의 페이탈리즘 팬츠를 갖고 있어요. 오늘 또 추천해드리는 제품들 중에서도 하나의 제품 빼고는 모두 구매한 제품이니 믿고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첫 번째 제품은 공삼일사 Crack Washed Wide Fit 제품이에요. 정가는 십사만 삼천 원이고 무신사에서 구매하시면 보다 훨씬 저렴하게 팔만 원대에 구매하실 수 있어요. 이 제품을 추천드리는 이유는 핏과 색감이 있는데요. 먼저 색감은 중청의 워싱이 많이 들어가서 빈티지한 감성을 느끼실 수 있어요. 워싱이 많이 들어가면 daily로 입기에 부담스럽지 않을까 하실 수도 있지만 이 제품은 daily하게 입기 좋게 워싱이 빠져서 코디하기 쉬우면서 가볍게 빈티지한 감성을 느끼실 수 있는 팬츠예요. 그리고 핏은 real wide fit으로 허벅지 쪽이 굉장히 여유롭고 밑단은 조금 좁아지는 balloon fit 팬츠의 핏을 갖고 있어요. 요즘 하이엔드 브랜드의 데님 팬츠와 핏이 비슷하게 나와서 보다 더 저렴하게 하이엔드 감성을 느끼실 수 있어요. 그래서 빈티지한 워싱에 하이엔드 감성의 핏과 비슷한 real wide 느끼고 싶으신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바지예요. 다음 제품은 이번에 제가 구매한 공삼일구 헤르지오 loose flare fit 제품이에요. 정가는 마찬가지로 십사만 삼천 원이고 무신사에서 구매하시면 팔만 원대에 구매하실 수 있어요. 색감은 앞서 소개해드린 crack washed 제품보다 적은 워싱으로 맑은 중청 컬러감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crack washed 제품은 힙한 스타일 찾으시는 분들에게 더 잘 빠질 것 같고 이 제품은 저처럼 미니멀한 코디 하시는 분들이 더 즐겨 입으실 수 있는 팬츠예요. 그리고 핏은 loose flare fit으로 허벅지 쪽은 정fit이면서 밑단은 loose하게 떨어지는 핏이에요. 그래서 적당한 loose한 핏에 과한 워싱이 들어간 제품이 아닌 사계절 내내 중청 컬러의 데님 팬츠 찾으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려요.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리는 제품도 제가 구매한 제품인데요. 공이육육 Black Crude semi flare fit 제품이에요. 정가는 구만 팔천 원이고 무신사에서 구매하시면 마찬가지로 팔만 원대에 구매하실 수 있어요. 색감은 stonewashing 대비로 인한 greyish 컬러가 띄는 흑청 컬러예요. 핏은 flare fit으로 허벅지는 타이트하고 종아리에서 밑단 쪽으로 갈수록 여유롭게 나온 핏으로 딱 부츠컷이에요. 부츠컷 제품은 여성 의류 쪽에 많이 나와서 생소하게 느끼실 수 있는데 세미 부츠컷으로 나와서 남성분들도 부담스럽지 않게 착용하실 수 있어요. 락시크 코디 하실 때 슬림진 말고도 다른 느낌으로 바지 포인트 주고 싶으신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바지예요. 오늘은 제가 좋아하는 데님 브랜드 페이탈리즘의 바지들을 여러분께 추천해드렸는데요. 저도 지금 네 벌 넘게 갖고 있고 이번 튀르키예 제품도 구매했을 만큼 애용하고 있는 브랜드예요. 여러분들께 추천해드려도 좋을 제품들만 소개해드렸으니 마음에 드시는 제품 있으시면 저 믿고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제품들로 찾아뵐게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